안 찍어.
아니, 성환이가 찍어준대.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할 거는 다이아몬드를 찾아서인데, 제작자 히든. 부시라는 것은 부셔도 돼. 블럭 설치 금지, 설치라고 하면 설치돼. 재밌게 플레이. 저작권은 히트한테 있습니다.
히든.
상자, 히든한테 있습니다. 상자는 꼭 열어보세요. 시작. 상자 열어보래.
상자 없어.
아무것도 없어?
페이크. 상자 페이크예요?
자? 내 다이아몬드. 나는 엘린이다. 난 너의 다이아몬드를 가져갔다. 되찾고 싶으면 아크라는 여신의 말을 잘 듣고 따라와라.
빨리 갑시다.
일단 안녕, 나는 여신 아크라한다. 어, 다이아몬드가 있는 뭐라고 적혀져 있어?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을 알주마.
아이씨, 그냥 가자.
우리 집 앞에 이런 곳이 있었나?
우리 집 안에 이런 곳이 있었나? 저도 어떤 것이 울리는 아, 그냥 가자.
여기 또 있어.
자!
왜 그래? 성환이 그 점프는
네.
살리고서 살리고.
점프를 자신 있게.
아, 왜 죽여?
나 안 죽였어.
맞아, 이 용암 빠질 거야.
나 안 죽어.
아, 아, 귀찮다.
응?
피가 차면서 우.
난이도는
잘했다. 그 다음부터 내 도를 도움 없이 하거라. 네? 저기요, 저 가버렸는데요.
아씨.
난이도 어렵게 해놨다.
응. 내가 점프는 쉬운데?
어, 조금 쉬워, 할만해. 쉽다면서 님 왜 계속 죽니?
난이도?
잘했다. 그 다음부터는 내 도움 없이 하거라. 네, 저기, 저 가버렸네. 상자에는 레어 있습니다. 히븐, 히든, 히븐.
와, 그렇구나. 아씨.
당연히 이거겠죠?
아, 뭐가? 레일하게?
어.
아, 그냥 타고 가면 돼, 그거.
그래? 여기서?
근데 그거, 근데 그거 랜덤이다, 가는 거.
어, 잠만. 타기가 여기 나와.
형, 다이아몬드 훔친 사람 엘, 엘린이지.
야, 됐어! 왔어!
엘렌이지. Dropper, dropper.
뭐야? dropper잖아. 여기 물으로 착착지를 하고.
형, 형.
못하시는 분들은 위에 네 칸 dropper 이탈하지 못할걸.
어?
크크.
네 칸 dropper?
가자. 죽을 뻔했다. 다이아몬드를 훔친 범인은? 잠만, 밤.
엘렌.
아, 아, 근데 엘원, 엘인, 엘린, 엘저, 엘푼, 엘린.
엘린?
이건가? 이거 맞지?
엘린 들어가 보세요.
싫어.
들어가.
어, 다시 할게.
야, 성환이.
일단 밤, 밤 만들어 놓을까?
몰라.
되게 좀 그런데.
아, 일단 우리 통과하고 해야지.
어, 망해!
어, 맞아.
난이도, 난이도 일단 최강으로 돼 있으니까 부셔도 닌 죽는다. 어차피 지금 죽는 게 좋을걸?
그냥 내려와.
빨리 갑시다.
알겠어.
아, 근데
근데 이거 처음부터 달리기 하면 니 죽는디.
안다.
저 왔어요.
어디, 어디에 했어?
근데 난이도 좀 높였어, 처음인데.
네가 못 깨는 게 바보 아니야? 미안.
몇 칸짜리야.
근데 좀 쉬워.
근데 처음 내가 달리기 했어.
그래, 그러면
잠깐만, 여기 왜 뚫려있어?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돼.
형, 엘렌 해봤는데 죽었어, 나.
그니까 엘렌 아니야.
내가 알 것 같게, 그러면.
뭐야?
누구야?
엘린이었나?
어.
오씨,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 일단 나는 엘린?
엘린, 엘린.
맞춤법? 잠깐만, 난이도 최강 내릴게. 크크 이탈하지 못할 건 못하시는 분들은
엘린이다. 난 너의 다이아몬드를 가져갔다.
어디?
여기, 엘린.
어, 아까 들어갔잖아요.
오.
아니야, 아까 엘렌 들어갔어. 여기.
어, 야, 야, 들어가 보자.
응?
됐어! 계속 쭉 들어가면 돼. 됐지? 가자. 아, 잠만, 니.
이 나무 캐고 돌 캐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나무 캐서 몰라, 뭐 하라는 것 같은데?
나무를 왜 캐? 아, 나무 캐서 돌 캐고 이거 철 캐는 거야. 근데 석탄이 없잖아. 석탄이 없잖아.
아, 같이 가. 빨리 와. 니 왜 이렇게 못해?
아니, 니가 엘렌 알려주라며, 그거.
아, 근데 그때까지 안 온 건 좀 그렇다. 심했다.
형, 나무 하나만.
왜? 여기 어떻게 나가는데? 뭐, 뭘 해야 되는데?
나, 그, 다이아까지 다 캐고 나서. 형, 나 나무 좀만.
그렇지.
아.
나 나무 하나만.
왜?
나무 하나 캐?
나무 하나만.
왜?
캐라니까.
아, 나 없어.
니가 캐.
야, 잠, 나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안 돼. 이 컴퓨터로 게임 이거.
왜 곡괭이, 나무 곡괭이 만들어?
어.
나무 곡괭이 하나 만들어.
만들고.
남, 남은 거 놔주면 안 돼. 남은 나무.
잠만. 돌캐?
어.
아, 비켜.
나무, 나무 놔줘라.
이게 뭐 하는데?
나 나무 하나밖에 없어.
탈출맵. 탈출.
들어, 들어와. 쉬워. 엄청 쉬운데 장원이는 못해. 아, 비키라니까. 이거 의외로 좀 귀찮은데? 흑염소까지 캐야 되지 않나.
흑염소? 흑요소.
아, 그래, 흑요소.
아, 좀 비켜봐.
나 캐고 있는.
조약돌 몇 개 좀, 조금만 가져가.
맞아, 상자 안에 뭐 들어있었길래.
상자 안에 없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그거 페이크야, 근데.
다이아몬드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엘린이 가져갔어.
어, 그거 페이크야.
어. 일단 나 돌곡괭이 만들고.
근데 페이크 상자 왜 만들어놨을까?
석탄 또 캐.
이게 뭐하냐?
왜?
어? 우리 이거 다 캐야지 나 밖에 나갈 수 있어.
왜?
원래 게임 방식이 그래.
니 끝까지 다 깨왔어?
이걸 좀 구워야겠다.
내 거 굽고 있어.
잠깐만, 석탄도 캐야 되지.
어.
석탄 좀만 캐도 이건 그냥 빨리 구워지는데. 일단 석탄으로 경험치 좀 올리자.
석탄은 경험철일 거야?
어. 경험치 얼마 안 준다, 어차피.
진짜.
조금 더.
아씨, 정재 치지 마!
아이, 니가 멀리 보내주려고 했는데.
석탄을,
어쨌든 안 죽었다, 이가.
응, 위험했지.
버섯.
나 난이도 높아.
석탄 한 번만 있으면 되겠다.
흙 쌓고 가야지.
철개 넣고.
아, 이 자식 치사하다, 진짜.
아, 잠깐만, 병재가 화염 때문에 눈을 가리고 있어.
잠깐만, 철개 이 정도면 안 된다. 석탄 두 개면 되겠지?
됐다, 됐다.
세 개인가?
누가 때렸어? 어? 왜 떨어?
에메랄드 원석은 좀 이따 하자. 일단 철개 갖고, 이것도 갖고, 철개 두 개밖에 없네.
내 제작자 이름이 뭐야?
뭐 제작자 이름?
엘, 엘린.
아니야, 걘 다이아몬드 훔치냐.
제작자 이름은 그 히든.
히븐, 히든?
히든. 어, 히든.
허븐, 히븐, 히든이지.
아, 히든.
어, 히븐. 아, 히든! 히든이야, 히든에서 그 탑.
중간 거.
야, 정재, 뭐야, 깜짝이야. 야, 거미줄 걸린 줄 알았어.
아, 잠깐.
왜?
아, 중간에도 있었어.
어, 중간에도 있었어.
미친.
짐, 철곡갱이 만들고. 다이아 캐?
내가 남은 거 줄게.
이게 뭐야? 거기 어디야?
세 개 남았어.
그래, 빨리 줘. 다이아 곡괭이밖에 필요 없잖아.
희분하고 화분이니까요. 아이, 정재, 지작이야.
다이아몬드 곡괭이밖에 필요 없는데 왜 이런 걸 다 만들어?
내가 만들었으니까. 남은 걸로 만들었어.
다 캤네. 상관없어, 어차피. 빨리 캐봐. 아, 내가 캘게, 비켜봐.
응? 안 죽어! 당 떨어져.
흑염소 같은 건 필요
죽을 뻔.
내 여기서 어디야?
없는데. 비켜봐. 잠깐만, 저 멀리 가 있어봐.
내 여기에서 어디야?
여기다!
여기서? 여기. 응, 여기야. 점프키 누르지 마. 그러면 돼.
그러면 죽어. 나무 왜 없어?
아, 나 이 탈출을 해봤는데.
어,
아,
재밌지 않나?
나도 해봤어.
아, 비켜.
이름.
나무 왜 없어? 나무.
내가 캐줄 테니까 어차피 이거 못 캔디.
아니, 다이아몬드나 그런 거.
야, 우리 요걸 부셔서 묘목을 만든 다음에 그걸 하면 돼.
아, 좀.
근데 블럭이 나올까?
흑요석.
나왔다!
야, 그냥 금 캐서 가면 안 되나?
금을?
나왔어? 나이스.
딱 하나가 우리 운명이야.
금을 그냥 캐서 가라고.
아니, 금이 어딨냐고.
어이씨, 망했다. 밖으로.
아니, 금 손으로 캐서 안 나온다고.
바보 아니야?
나 말고, 아니, 금을 캐서 빨리 가라고. 다이아몬드 곡괭이 있으면 없지?
응.
어, 다이아몬드 곡괭이 왜 이렇게 내구성이 안 달아? 하나도 안 달았어?
정말 치사해서 안 간다.
<laughs> 게임 나왔으면 정말 지사에서 안 간다고 적었어.
뭐야? 어,
이제 내가 좀 할래.
응?
설정 모드 필요 없고요. 일단 이걸 올리고
일단 성환이가 깬 걸 따라가겠어.
따라가 빨리.
빨리 깨.
아, 좀 비켜. 네가 그럼 비켜야지 하지.
근데 여기 뚫어놓으면 좀비 들어온대.
안다. 어차피 상대할 수 있다.
다곡으로?
아니?
니 검 있어?
작업도 되고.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아, 좀 비켜.
아니, 난 비켰다고. 니가 한 캔 더 해.
가해방향으로 캐야겠다. 신나게 나온다.
건너가야지.
건너가지 마.
난 위로 가면 돼.
더럽게 안 돼 이거.
난 위로 그냥 뚫고 가.
어, 어떡해.
위로 올라가는 길에 금 두 개 있잖아.
이렇게?
어, 금 두 개.
가자.
아, 이, 니 여기 캐. 빨리 캐.
탈출 성공. 아, 비켜!
우리
비켜! 안 캐줘, 니 때문에. 가자. 잠깐만, 스토리 읽어. 드디어 다 왔다. 이건 또 양털을 써야겠고.
여긴 양털이 뛰어보고 있어.
아, 나 이거 그거 다운로드 받았는데.
잠깐만, 여기에!
제작자는
뭔데, 이 돌들은?
몰라?
내가 했는데.
Nice. Good job. 뻥이야. 니 왜 했어? 뻥이야, 사실 기분 좋아. 근데 왜 이렇게 넓어?
몰라? 성환이 빨리 가.
병재, 니 다 깼어?
아직.
다 깨가? 잠깐만, 일단 자자.
잠깐만, 정지영 버그, 버그 썼는데?
전쟁 박은 뭐야?
일단 여기까지 해둘까? 아, 비켜.
아니, 이거 자, 빨리.
정지영 왜 버그 썼어?
나 잤어.
잤어?
할 방법이 없어.
세이브 했어.
그래. 누구 때려?
아씨, 뭔데?
진짜 빠졌다.
괜찮아. 어차피 이제 다이아나 뭐 그런 거 필요 없어. 맞지?
아니, 나중에 필요 있어.
필요 없어.
아니야.
필요
나
좀 빠져.
없는데요.
손가락 아파. 아, 나 그냥 버그 썼어.
괜찮아, 내가 청소했을 때.
잘 죽어.
성환이 이거 중간에 누르고 해야 돼.
니 좀 이따 줘. 오, 씨!
중간에 누르고 해야 된다.
그래? 일단 여기까지 해, 해, 해두고. 니 느리네. 일단.